장두호미란 무엇인가? 장두호미. 자, 머리는 감추고 꼬리는 보호하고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필은 감추고 수필은 보호한다는 얘기는, 한다는 얘기, 그 얘기입니다. 자, 스물한 번째 장두호미란 무엇인가? 장두호미는 붓을 운필하는 방법으로 원래 전서에서 나왔으며 후인들이 이 법을 따르게 되었다. 장두호미의 운필 특징은 필봉을 숨기기 위한 것이다. 마치 불에 타면 재가 되듯이 근핵, 근육, 근핵은 시작과 마침이 보이지 않는 것이다. 왕희지는 서론에서 제일로 모름지기 필봉을 감추어 근핵을 존재하게 해야 하고 자취는 없애고 끝은 숨겨야 한다라고 하였다. 자, 이게 여기 보면은 아, 필봉을 숨기기 위한 것이다 이 말이거든요. 여기서 아까 전서에서 나왔다 했잖아요. 우리 전서는 원필이잖아요. 대부분 다. 보통 전서 하늘에 이렇다고 가정했을 때, 요, 만약에 붓을 그냥 놓으면 어찌 됩니까? 이래야 되겠죠. 뾰족하게 되겠죠. 붓을 그냥 만약에 척 놓고 이렇게 운필하게 되면은, 그런데 호, 장도니까 끝을 이제 장봉하니까 이렇게 둥글게 나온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그래서, 아, 그 다음에 불에 타면 재가 돼 근핵은 시작과 마침 보이는 것이다. 이게 뭐냐면은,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수필도 붓을 이래, 이제 홈이 그냥 이래 빼지 아니하고 다시 수필하면서 여기도 약간 이래 둥근 맛을 내게 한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근핵은 근, 우리가 글씨에 육조건이 있다 그랬잖아요. 신기, 골근, 육혈. 글씨는 근육도 있어야 되고 뼈도 있어야 되고 살도 있어야 되고 알맞은 그 살이 쪄야 되고 그다음에 피도 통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글씨의 근육은 여기서 뭐냐면은 근핵을 만들 때 여기서는 자취가 보이지 않는다 이 말이죠. 우리가 일필삼절을 한다 이 말은 만약에 해서에 이래 했을 때 이래 가면 여기 한번 쉬고 가고 쉬고 이걸 이제 우리가 일필삼절을 하잖아요. 요, 이때 요거를 절한다 그래요. 절할 때 이것이 바로 이제 글씨의 근육을 만들거든요. 근육을 만드는데 이 사람들 뭐 일필 삼절 하라고 그러니까 이제 요, 이제 이 한일 하게 되면 어찌 한 줄 압니까? 이래 불룩불룩하게 한답니다. 예. 이거는, 예, 여, 여그대로, 어, 불에 타면은 흔적이 없듯이 그 절을 해도 이거 흔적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근데 뒤로 보면 보여요. 근데 앞에서는 이런 흔적을 나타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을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러한 운필 방법은 하나의 점획에도 항상 필봉을 감춰야 하며, 가로획을 쓸 때는 수필에서 붓을 거두어야 하며, 세로, 세로획을 쓸 때도 붓을 거두어야 한다. 파임은 항상 삼절을 하고 점과 획에서 근육은 존재하나 뼈는 감추고 붓끝을 밖으로 드러나게 해서는 안 된다. 근데 이, 이 책 진 양반이요. 이게 이제 전에 얘기했지만 이 서예 용어, 제가 앞전에 책 한번 샀다고 말씀드렸죠. 서예 용어 사전을 중국에 그 새 책이 없어갖고 중고책을 샀는데, 원래 새 책이 사천 원 했는데 중고책을 팔만 원 주고 샀어요. 없대요. 그래 할 수 없이 그걸 샀거든요. 샀는데 원래 이 저 서예 이론은 앞에도 말했지만 그 등산목이 이론에 참 많아요. 그래서 제가 등산목 책을 좀 많이 갖고 있는데요. 등산목이 이제 그 서, 서예 백문백답, 서법 백문백답을 등산목에 지었어요. 지었는데 거기 보면은 여기 이 파임은 항시 삼절을 하고 이랬잖아요. 근데 이거, 이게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파임을 항상 삼절을 하고, 근데 그 파임을 할 때, 만약 이래, 이제 파임이 이래 왔습니다. 이 파임은 이래 한, 이 파임 한단 말이죠. 이 파임 하는데 여기서 삼절을 하라 그러잖아요. 우리 맨날 전절, 절전, 전절 이러잖아요. 제가 할 때마다 이거 세 번 해야 된다 그러죠. 파임 할 때는. 이래 안 하면 이걸 이쪽에 끝에서 중봉을 만들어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파임은 삼절을 하고 이 말은 여기서 붓을 모으면서 중봉을 만들라는 얘기예요. 음. 근데 이 양반 대단한 게 제가 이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 양반 어떻게 파임에서 삼절을 알았지 이랬어요. 근데 요 파임 파책을 할 때 우리 예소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예소도 이 파책 할 때는 여기서 삼, 삼절을 해야 되거든요. 삼절을 해야 붓이 면이 바뀌고 중봉으로 뺄 수 있지. 그냥 이거는 쭉 뺄 수가 없어요. 음. 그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파책하면 쭉 이렇게 빼거든요, 붓을. 여기는 삼절을 반드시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거 뭐 점과 획, 그 다음 점과 획에서 점, 또 점획, 여러분들이 그 점획을 할 때, 이 만약에 우리가 점 이렇게 하잖아, 그죠? 요거 점획도 이게 기필하고 방향전환해서 행필하고 다시 수필하고 요렇게 돼 점획이 됩니다. 그냥 툭 찍어 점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려요. 이 한의를 해서든 예서든 요걸 응축시키면 딱 점이잖아요. 요걸 예 기필, 예 수필 요래 딱 모으면 이게 점획이 된다고 이렇게. 그래서 그냥 우리 한의를 하는 거나 점, 점획 하나 찍는 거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점 뭐 그냥 뚝 찍으면 되는 거 아니고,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왕희지가 왕헌지, 자기 아들 왕헌지가, 왕헌지가 왕희지의 저 일곱 번째 아들이거든요. 그 아들이 그 우리가 이제 이왕 이립니다. 이왕. 이왕 이립에는 왕희지 왕헌지를 얘기해요. 왕헌지한테 공부하는 제자가 글을 써온 거예요. 작품 하나 써왔어요. 그래 왕헌지 아주 잘 썼어요. 그래서 잘 써가지고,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제자가 그러면은 아버지, 그러니까 왕희지한테 이걸 좀 보여도 되겠습니까? 어, 그럼 보여주죠. 잘 쓰시니까. 어, 이 사람 그런데 그 이룰 성자 이게 보니까 점이 빠진 거예요. 그래 왕헌지가 딱 찍어 그냥 점 하나 쿡 찍어갖고 이제 가져가라고 그랬어요. 그런 이제 그냥 그런 이제 왕헌지 제자죠. 그는 왕희지한테는 이제 아들 제자니까 오니까 이제 작품을 이렇게 보더니, 야, 이 사람은 그 글씨 위에 그 이룰 성격에 점 하나밖에 이 사람 쓸 거 없네 이랬거든. 그래 이 양반 얼마나 충격받았겠어요. 자기는 밤새 참 공부하고 작품 한자 했는데 왕헌지는 그냥 붙들고 이렇게 툭 찍었는데 왕희지한테 하기에는 그 전체 중에 그 이룰 성격 외에 점 하나밖에 볼 거 없어 이랬네. 그래서 그 양반이 다시 공부를 깊이 했던 얘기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 서예색 정말 어렵지만 무섭고 무섭지만 재미가 있어요. 그걸 뒤에 이제 알면은. 그래서 그 제가 혹시 지나가다 점 이래 붙들고 이래 쿡 찍고 이래 갔는데 어느 고수가 보고 그 점 하나밖에 볼 거 없다 이런 소리 들은 날까지는 여러분 열심히 하시면은 재미있을 겁니다. 오늘 이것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